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둘째 주 시정뉴스 백인서입니다. 당진시가 이달 19일부터 23일까지 5일간 개최될 2023 기지시줄다리기 축제를 앞두고 성공적인 축제 개최를 위한 준비 상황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관련 부서와 기지시줄다리기 축제위원회 등 축제 주관단체들이 참석한 가운데 축제 계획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부서별 축제 지원 계획 보고와 협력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이번 기지시줄다리기 축제는 세대를 넘나드는 축제로 진행돼 젊은 세대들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새롭게 선보일 예정이며 특히 당진시 국내 우호교류 도시와 국외 우호 도시인 일본 다이센시, 몽골 셀렝그를 비롯해 유네스코 공동등재국인 베트남에서 이번 행사에 참여해 기지시줄다리기 축제의 세계화에 이바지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2일 대호지면 사성리 일원에서 발생한 산불과 관련해 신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 이달 14일까지 각 읍면동에서 피해 신고를 접수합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5일 당진시가 특별재난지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재난지원금 지급 관련 피해 상황과 복구계획 수립을 위해 실시됩니다. 산불로 인해 주택, 창고, 비닐하우스, 축사 등의 건축물이나 농산림 작물, 가축 등이 피해를 입은 경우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5일로부터 10일 이내인 14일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사회재난 피해 신고서를 작성해 제출해야 합니다. 시는 피해 신고 접수가 완료되면 담당 부서에서 현장을 확인한 후 피해 금액을 산정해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당진시 보건소와 당진종합병원이 지난 2일부터 사흘간 대호지면에서 발생한 산불 피해 이재민들에게 찾아가는 진료와 심리지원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당진종합병원은 주민들의 전반적인 신체 상태를 진단하고 필요한 처치와 처방을 제공했으며 당진시 보건소는 재난으로 인한 심리적 스트레스와 우울 등을 상담해 치료하는 등 정서적 지원에 나섰습니다. 또 이번 재난으로 심리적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주민들을 선별하고 지속적인 심리 상담을 통해 빠른 일상 회복이 가능하도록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농번기 농업인들의 불편 해소를 위해 농기계 임대사업장을 토요일에도 확대 운영합니다. 이에 시는 총 71종 1,150대의 농기계를 보유해 농기계 임대사업장을 운영 중으로 농업인들이 고가의 농기계를 소유하지 않더라도 적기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로 본소와 남부 농기계 임대사업장 2개소에서 운영되며 토요일에도 농기계 임대를 원하는 농민은 사용일 이틀이나 3일 전에 예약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5시 반까지 기계는 들어오시면.
당진시가 지역의 관광 코스와 체험을 연계한 봄맞이 테마관광 여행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테마 관광여행 상품은 삼선산 수목원과 당진 벚꽃길 등을 여행하고 장고항 실치를 즐길 수 있는 당신이 몰랐던 봄 당진과 신평 양조장, 면천창고 카페 등 레트로 감성을 즐길 수 있는 당진 레트로 감성 당일 여행 두 가지 프로그램으로 체험 유무에 따라 17,900원에서 32,000원의 금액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모두투어 또는 시청 홈페이지 배너를 통해 예약이 가능하며 30명 이상 모이면 운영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5일 시청 대강당에서 모두가 건강한 나라 행복한 대한민국을 슬로건으로 제51회 보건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그동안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애써온 의료진에 대한 시민들의 응원과 코로나를 극복해온 과정을 담은 영상 상영을 시작으로 국민건강 증진과 보건의료 분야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들에 대한 표창이 진행됐습니다. 이후 이어진 2부 행사에는 가정의학과 강재헌 박사를 초청해 중년의 건강관리를 주제로 심뇌혈관 질환관리와 예방에 대한 건강강좌가 진행돼 참석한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됩니다. 여러분들이 1년 지나면
당진시 장애인복지관이 제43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다 함께 차차차라는 슬로건 아래 열린 이날 행사는 오성환 당진시장을 비롯해 장애인복지관 이용자와 유관기관, 자원봉사자 등이 참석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장애인식 개선 공모전 입상자들에 대한 시상과 평소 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해 노력한 개인과 단체에게 공로패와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저희 금년도 예산을 보면 약 250대 지출을 많이 증액을 시켜놓은 거죠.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4월 법인 지방소득세 신고 및 납부 안내입니다. 기간은 5월 1일까지로 신고 대상은 영리법인과 수익사업을 영위하는 비영리법인, 국내 원천소득이 있는 외국법인 등입니다. 신고 방법은 위택스를 통한 전자신고나 당진시청 세무과 방문 또는 우편신고가 가능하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세무과로 문의 바랍니다. 2023년 당진시 안전신고 포상금 지급사업 안내입니다. 신고 대상은 교통, 사회, 산업, 해양안전 등 7개 분야로 교통 분야 중 불법 주정차 신고는 포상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고 방법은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위험 요인을 촬영해 첨부하고 위치 입력 후 신고 내용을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 및 지원에 관한 내용은 당진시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시민을 대상으로 이달 10일부터 23일까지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실천 행사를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모바일 앱 걷주에서 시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해 해당 챌린지를 신청하고 걷기 주간인 14일간 10만 보 이상 달성한 분에게는 추첨을 통해 500명에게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행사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치매안심센터 SNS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의여차 줄로 하나 되는 지구촌 2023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가 4월 19일부터 23일까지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및 기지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다채로운 행사, 관광객을 위한 다양한 체험 및 전시행사가 함께하는 한민족 화합기원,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